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제는 겨울이 시작이 된 거죠. 다육이 어, 예뻐진 모습을 보면서 힐링을 조금 하겠다 싶으면은 음, 안으로 들여서 이제 다육이들이 물도 조금씩 빠지고, 겨울에 실내에서 베란다에서 그리고 확장형 거실에서 다육이를 키우면서 어, 그나마 식물 엘이디 등을 어, 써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저도 어, 베란다에서 그리고 확장형 거실에서 엘이디 등을 켜서 음, 올려놓은 그 영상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키웠는데요. 어, 확실히 효과는 있습니다. 물도 조금 들고요. 그리고 베란다에서는 또, 음, 따뜻함도 또 조금 느끼게 해주고, 음, 그러더라고요. 어, 실내에서 키우신다면, 음, 요즘은 또 등도 잘 나와서, 어, 예전처럼 오색 찬란한 빛, 그런 빛이 아니고 또 백열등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그런 걸 구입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 보시는 것도, 어, 다육이를 또 많이 웃자라지 않게 키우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식물 등은, 음, 오전에, 어, 오전에 일어나면 켜주고, 어, 낮에는 햇빛이 들어올 때 같이 켜주는 겁니다. 켜주고, 어, 밤에는 꺼주고, 그렇게, 어, 해서 사용을 해야 되고요. 어, 아무리 낮에, 어, 베란다 창문으로 또, 어, 이렇게 햇빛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도 그래도 광량은 부족하기 때문에 그 부족한 광량을 엘이디 등이 조금 더, 어, 효과를 보게끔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 낮에는 켜주고 밤에는 꺼주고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고요. 전기요금은 제가 사용을 해봐도 뭐 조금밖에, 어, 나오질 않았어요. 뭐 전기요금이 걱정되고, 어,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또 베란다 키울 때, 어, 그나마 조금 모자라지 않게 해주는 방법은 식물 엘이디 등을 사용하는 게 또 좋은 방법이고, 그리고 또 다육이들 이제 걸이대에서 베란다로 다육이들 모두 안으로 들였죠. 들였으면은 또 해줘야 될 게 깍지약.
깍지약을 한번 해주고 어, 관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또 흙 속에라든지 또 다육이 잎장 사이에라든지 음, 깍지가 있을 수 있어요. 건조하거나 그러면 또 더 잘 생기고, 겨울에 또 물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깍지가 많이 생깁니다. 어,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깍지약을 미리 방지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 분갈이 하실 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분갈이 하실 때 흙에다가 계피가루, 계피가루를 섞어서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면 또 흙 속에도 깍지가 생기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관리를 하시고요. 이제 많이 추워집니다. 다육이 관리도 힘들고 어, 사람도 춥고 이 겨울이 정말 싫어요. 저는 추위를 너무 많이 타서 겨울이 정말 싫고, 오히려 어, 여름에 다육이가 무름으로 가더라도 어, 저는 여름이 훨씬 더 낫습니다. <laughs> 겨울은 너무 추워요. 그리고 <laughs> 여름에는 밤에도 뭐 음, 다육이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더워도. 그런데 이제 음, 겨울이면 밤에 여기 하우스에 또 난방을 해줘야 되고 하는 게 어, 보통 번거로운 <laughs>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어디 어, 하룻밤 어디 가서 자고 오고 그렇게 할 수도 없어요. 이 다육이 때문에. 매에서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저는 여름이 더 낫고, 음, 겨울은 싫어요. 근데 다육이는 또 겨울에 예뻐지니까 겨울도 있어야 되고 <laughs> 사람이 참 간사하죠. 아, 하루하루 예뻐지는 요 아이들을 보면서 또 힐링을 많이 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요 아이 핑크 스팟, 음, 정말 너무너무 예쁘죠. 핑크 스팟. 어, 맵이나 금, 음, 여기는 올금으로, 올금으로 다 나와가지고 그래도 요 아이가 별 탈 없이 정말 잘 커주는 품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금 종류 중에 저는 요 아이는 한번 키워보라고 추천을 드리는데 또, 어, 쉽게 가버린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맵이나 금을 키우면서 한 번도 실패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냥, 어, 다른 아이들 물 줄 때 다 같이 줘도 아무 탈 없이 잘 커주는 게 이 맵이나 금입니다.
요즘 부케가 너무너무 예뻐지는 계절입니다. 뭐 부케뿐만이 아니고 다육이들은 다 예쁘지만 각자의 어, 색이 다 나오죠. 이게 베란다에 있을 때는 어, 이 다육이들이 어떤 다육이가 어떤 색으로 물이 들고 하는 걸 뚜렷이 볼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개인 하우스를 어, 만들어서 키우다 보니까 각자의 색이 다 달라요. 그 물든 색이 다 다르게 이렇게 제대로 이제 보게 되죠. 그래서 어, 키핑장에서도 많이 키우시고 이제 예뻐진 모습들을 보고 싶으니까 어, 키핑장도 요즘 또 어, 많이 가시잖아요. 음, 근데 아무래도 다육이는 이렇게 햇빛 좋고 통풍 잘 되고 어, 그리고 적당한 시기에 물 주고 이러면은 정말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 다육식물이죠. 어, 라울 언제 봐도 예쁘고 인기도 많고 어, 이 라울은 진짜 꾸준히 어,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도 별로 뭐 큰 변동 없이 어, 그렇게 어, 이렇게 가는 게 요 라울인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죠. 이게 묵어야 이렇게 또 물이 더 예쁘게 들고요. 음, 이 아이도 이렇게 여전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분갈이 해놓고 제가 한 번도 분갈이를 어, 해주지 않았어요. 그대로 그냥 두고 있습니다. 예, 요 아이는 어, 이번에 살짝 냉해를 요쪽 한쪽에 입었었는데 음, 뭐 한 두 시간 만에 돌아오더라고요. 따뜻한 곳에 두었더니 한 두 시간 만에 싹 돌아와서 이제 원상복귀 원래 모습을 찾았습니다. 어, 꽃피는 염자가 요즘 꽃대를 많이 올립니다. 이 꽃피는 염자는 데리고 와서 햇빛 잘 드는 곳에 두든지 아니면 걸이대에 어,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어, 이렇게 십일월, 시월 한 중순부터 꽃대를 올리기 시작을 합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이따가 어, 봄 되면은 봄 시작하기 전 어, 예쁜 꽃을 피워줄 겁니다. 그래서 꽃 피는 염자가 따로 이렇게 있어요. 어, 이런 염자들은 아무리 둬도 뭐 꽃은 피기는 커녕 또 적심을 다 해버리면 정말 꽃 보기 힘든 음, 그런 아이인데, 예, 다르죠. 생긴 게 이 꽃피는 염자. 이게 꽃을 한번 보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이 꽃피는 염자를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 년만 해도 꽃이 나오니까요.
아, 이 러블리 로즈는 정말 혼자 이렇게 키우면 얼굴이 정말 커집니다. 그리고 통통하고요. 단단하게 크는데, 어, 이 외목대로 지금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자구 양쪽에 두 개 하고 셋이서 이렇게 크고, 여기는 따로 제가 합식을 해 놓은 거라. 근데 정말 튼실하게 예쁘게 잘 커주고 있는 게 러블리 로즈고, 잎꽂이도 정말 잘 되는 게 러블리 로즈죠. 이거 지금 제가 세 번째 또, 어, 잎꽂이 해서 키운 아이죠. 이렇게 합식을 해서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음. 할 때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어, 요 아이는 잎꽂이가 잘 됩니다. 그래서 잎장을, 아랫잎장을 따서, 어, 흙 위에 그냥 올려놓으면 잎, 잎이 얼마 안 있다가, 아, 잎장이 나옵니다. 자구가 나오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어, 물을 너무 안 주게 되면 이 러블리 로즈가 하엽이 잘 져요. 그래서 적당한 물도 수시로 줘가면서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한 일 년만 키우면, 어, 튼실하게 이제 잘 크기 때문에 너무 어릴 때는 물을 너무 자주 주면 또, 어, 목대가, 어, 목대가 약하기 때문에 어릴 때는 약해요. 조금 성장을 하면 이제 굵어지는데 잎꽂이하고 얼마 안 있어서 이렇게 키운 아이는, 어, 굉장히 목대가 약합니다. 그래서 물을 자주 주게 되면 목대가 물러버려요. 그래서, 음, 한 일 년 이상, 음, 이렇게 키운 다음에 이렇게 합식을 한번 예쁘게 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 그레이스 너무 예쁘죠? 색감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 어, 이거는 얼굴이 상당히 컸었는데 이제 분갈이 해놓고 나서 하엽이 한 세 장 정도 쪄, 졌어요. 어, 지고 나서 조금은 작아졌는데 그 이후로는 그대로 유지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졌기 때문에 다육이 관리하는데 좀 신경을 쓰시고요. 보온 잘 하셔서 냉해로, 어, 가지 않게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또 찾아뵙고요. 가실 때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